우선 일단 저희가 작년부터 이 연승 하고 난 이후에 삼 연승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코칭 스태프 분들과 선수들끼리 꼭 삼 연승 이상으로 가자고 엄청 준비를 많이 했는데 그게 경기장에 이제 결과로 나타나서 상당히 기쁩니다. 아니요, <laughs> 뭐 따로 비결은 없는데 갑자기 저도 왜 이렇게 잘 들어가는지 <laughs> 잘 모르겠는데 뭐 일단 팀이 위기에 처해 있었고 아마 좀 간절하게 그 위기를 벗어나고자 이제 팀적으로 형들하고 똘똘 뭉쳐서 하다 보니까 저에게도 좀 운이 잘 찾아왔다고 생각합니다. 문환이 형은 일단 뭐 경쟁, 경쟁자라기보다 같이 훈련하고 하면서 참 배울 점이 많아가지고 문환이 형 보면서 많이 배웠죠, 제가. 네, 문환, 뭐 문환이 형 워낙 활동량도 좋고 적극성도 좋고 이제 그런 면에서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. 아마 그 위기에 처했을 때는 이제 좀 다이렉트 승격보다는 플레이오프권이라도 좀 아슬아슬해서 플레이오프권을 생각했었는데 그 위기를 벗어나고 이제 삼 연승을 함으로써 이제 위에랑 좀 격차가 많이 줄어들다 보니 솔직히 생각을 안 할 수는 없는데 최대한 이제 선수들이 부담 갖지 않고 한 경기 한 경기 진짜 모든 걸 쏟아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일단 뭐 호물로랑 같이 경기도 많이 뛰고 일단 축구 스타일이나 서로 생각하는 게 좀 맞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패스 주고 받고 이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네, 아무래도 문환이 형이 이제 아시안게임 갔다, 갔다 오고 난 이후부터 팬들이 많아져서 이제 경기장 분위기도 좋고 이제 선수들도 더 신나게 할 수 있는데 이제 최근까지는 결과가 안 좋다 보니까 저희도 원정에서 더 승률이 좋아서 홈에서 꼭 이겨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좀 시원하게 이긴 것 같아서 아, 좋습니다. 네, 저도 뭐 그 부분에 있어서 인정을 하고 뭐 제가 원래 공격수 출신이 아니고 이제 미드필더를 많이 봐서 슈팅적인 장면을, 장면을 많이 이제 뭐 저에게 오질 않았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을 더 보완해야 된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